교육 관련 따끈따끈한 뉴스입니다. 새롭게 바뀌는 수능 체제에 대한 교육부의 공식 발표인데요. 어렵고 이해 안 되는 교육부 발표 내용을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덧붙여서 이번 발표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는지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담합니다. 이번 교육부 발표 내용을 이보다 쉽고 정확하게 설명하는 컨텐츠는 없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바로 어제죠. 2023년 10월 10일 이주호 교육부총리가 미래사회를 대비하는 2028 대학입시 제도 개편 시안을 발표했습니다. 아직은 시안 단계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게 확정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서 거의 원안 그대로 확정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 받아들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듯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8 대학입시제도 개편 시안에 대해서 주요 내용, 그리고 왜 개편하는지, 개편 이유, 마지막으로 예상되는 점들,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주요 내용입니다. 이건 내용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게 어제 교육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배포된 자료입니다. 혹시나 필요하신 분은 영상 상세 설명 부분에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주소 남겨드릴게요. 수능은 통합형, 그러니까 융합형 수능 과목 체계로 개편한다고 하는데요. 현행 수능은 국어와 수학 그리고 탐구 과목에 선택 과목이 따로 있죠. 공통적으로 공부해야 하는 내용 이외에 선택 과목을 따로 공부해야 하고, 때문에 학생들이 선택한 과목 간의 성적을 표준화하기 위해서 수능 원점수 이외에 표준 점수라는 게 따로 있죠. 근데 이번 발표에서는 이걸 그냥 다 없애기로 했어요. 국어, 수학, 탐구, 영어 모두 다 한 발 더 나가서 탐구는 모든 학생들이 사회탐구와 과학탐구를 전부 다 치도록 개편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공부할 내용이 엄청 늘어나는 게 아니라 현재 고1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출제 범위로 한다고 하네요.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인문계열, 자연계열을 분리해서 공부하고 시험도 인문계열은 사회탐구, 자연계열은 과학탐구를 치고 각 탐구 과목에 선택 과목 두 개씩 선택해서 치는 방식이었는데 이걸 아예 통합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네요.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수능 개편안 요약이라고 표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국어의 경우 기존 독서, 문학을 기본으로 하고 선택 과목들 중에서 기본적인 내용, 중요한 내용을 일부 포함할 것 같네요. 수학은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 이렇게가 출제 범위에 들어갑니다. 기존에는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이렇게 선택 과목이 있었고 인문계열은 주로 확률과 통계, 그리고 자연계열은 미적분이나 기하 이렇게 많이들 선택했고 전략적으로 자연계열 학생들이 확률과 통계를 선택해서 인문계열 학생들의 등급을 더 떨어뜨린다, 뭐 이런 의견들도 있었죠. 그런데 이게 이번 발표된 개편안은 아예 인문계열 학생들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한 수학을 통합해서 출제하겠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자연계열 학생들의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추가 검토안으로 심화수학을 선택 과목으로 출제할 수도 있다라고 밝혔어요. 심화수학은 기존 미적분 2와 기하를 합친 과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제 교육부 총리와 기자 간의 질의응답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초고난이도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고 만약에 최종안에 반영된다면 대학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 정도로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대학이나 특정 학과에 지원하려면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하는 과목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 과목 성적을 제출하면 가산점을 부여하는 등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으로는 영어와 한국사입니다. 영어와 한국사는 현행과 출제 범위가 동일하네요. 이건 패스. 그 다음 가장 변화가 큰 부분입니다. 지금 사회탐구 9과목, 과학탐구 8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하는 탐구 영역의 평가 방식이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모두 보는 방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학생들의 심화학습 부분에 대한 학습 부담은 줄어들 것 같은데 반대로 보다 많은 내용을 넓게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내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8페이지부터 실려있는 내용인데요. 내신 등급이 현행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뀝니다. 이것도 절대평가로 A, B, C, D, E 5등급으로 표기하고 내신 뻥튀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상대평가 등급도 1에서 5등급으로 나눠서 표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지선다형 시험 문제 출제를 지양하고 논리 서술형 평가로 확대한다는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발표의 주요 내용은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쯤에서 왜 이번 개편안을 발표했는지에 대한 개편 이유에 대해서 제 나름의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이번 개편안은 뭔가 일하고 있는 교육부 이미지를 주기 위한 목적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돼요. 사실 수능시험을 선택형으로 칠 것이냐 통합형으로 칠 것이냐는 몇 년 간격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2000년대 초반에 치루어졌던 수능은 이번 발표 때처럼 통합으로 쳤었죠. 그때는 공통사회, 공통과학이란 이름으로 문이과 통합이었어요. 변별력을 위해서 선택 과목 하나 정도가 있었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넓은 영역을 얕게 공부한다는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완한다고 문이과의 선택 과목을 확대하는 형태로 수능이 좀 변형되었었죠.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을 보장한다는 명목으로요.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되면서 과거에 공통사회, 공통과학이라고 부르던 것을 부활시켜서 통합사회, 통합과학이란 이름으로 다시 만들게 되죠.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데 문이과 구분을 없애겠다면서요. 그러다가 또 각종 입시 비리들이 막 터져 나오면서 공정성 논란이 대두되었고, 교육부에서는 현행 수능 체제, 그러니까 국어, 수학도 선택 과목이 있는 형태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통합형 수능과 선택형 수능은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이게 어느 거 하나가 절대적으로 맞다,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지금 초등학교 1, 2학년이 치는 수능은 또다시 선택형으로 바뀔걸요? 정리하자면 기존 수능이 선택형이니까 뭔가 변화를 주려면 할 수 있는 건 통합형밖에 없어요. 과거에도 해봤으니까 그만큼 안전하고요. 근데 현 정부에서 이권 카르텔이라는 말과 함께 사회 모든 업계에 이걸 근절하겠다는 움직임이 있잖아요. 교육계도 여기에 동참할 것 같고요. 그래서 출제위원을 관리하겠다, 선정을 좀 엄격히 하겠다는 내용을 포함해서 뭔가 큰 변화를 추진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통합형 카드를 함께 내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사실 이번 교육부 발표에서 그나마 고민의 흔적이 보이는 건 내신 제도 개편이에요. 이것만 발표하기에는 내용이 부족해서 수능을 끌어들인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2023년 현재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2025년도부터는 고교 학점제가 전면 도입됩니다. 학생들이 공부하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듣는 거죠. 이렇게 되면 개설되는 과목의 숫자는 지금보다 늘어나고요. 추세에 따라서 학생들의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어떤 과목은 수강하는 학생이 적을 거잖아요. 그럼 그 과목은 1, 2등급을 받기가 더 어려워지죠. 현행 9등급 체제에서는 상위 4%가 1등급, 상위 11%가 2등급이니까요. 최근 몇 년간 입시를 치른 학생들 사이에서는 우리 학교에서는 1등급 받는 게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는 말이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학생 숫자는 줄어드는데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비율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5등급 체제로 바뀌게 되면 1등급은 상위 10%, 2등급은 상위 34%까지, 3등급은 상위 66%까지로 확대됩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지금보다 내신 받기의 부담이 훨씬 줄어들게 되는 거죠. 단순 계산으로 20명이 듣는 과목에서 똑같이 5등을 해서 상위 25%라고 해봅시다. 9등급 체제에서는 4등급을 받게 돼요. 근데 이게 5등급 체제에서는 2등급을 받게 되는 거죠. 기존 내신 체제에서는 수시 중심으로 입시를 치르는 학생과 대학 모두에게 불만이 많았을 거예요. 이런 불만의 소리를 교육부가 모를 리가 없었을 테고요. 그래서 학령 인구의 감소와 고교 학점제의 전면 시행에 맞춰서 내신 부분을 개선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했겠죠. 이건 잘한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그럼 이렇게 입시가 바뀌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우리 학생들에게는 유리할까 불리할까? 일단은 사교육은 딱히 줄어들 것 같진 않습니다. 탐구 과목을 예를 들면 약간 이상한 그림이 나와요. 교육과정상에는 일반 선택 과목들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고1 때 수능에 출제되는 공통 과목들을 공부해요. 그리고 2학년이 되면 수능에 출제가 안 되는 선택 과목들을 또 공부해야 하죠.
물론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열심히 하겠죠. 그리고 다시 고3이 되면 수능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1 때 배웠던 내용, 그리고 고1 때 놓쳤던 내용을 다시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학교에서는 1학년 때 이미 배운 과목이라서 다시 정규 수업 시간에 가르쳐 주지는 않겠죠. 당연히 통합사회, 통합과학은 사교육에 의존해야 할 듯합니다. 거기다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심화수학, 이게 각 대학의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받아들여지게 되면 서울대를 중심으로 한 상위권 대학들, 그리고 의, 치, 한 등 일부 학과들은 모두 필수 과목으로 지정할 거예요. 그러면 의, 치, 한의대를 생각하는 학생들과 수도권 상위권 대학을 생각하는 학생들은 무조건 이 과목을 쳐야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심화수학에 대한 사교육이 인기를 끌게 되겠죠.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핵심이 되는 과목이니까요. 물론 내신만을 놓고 보면 학생들이 지금보다는 내신을 따기 위해서는 덜 고생할 듯해요. 근데 교육부가 당초 고교 학점제를 만든 취지와는 다르게 많은 학생들이 수강하는 과목에 학생들이 몰릴 가능성이 더 커요. 학생들이 많은 만큼 더 쉽게 높은 내신을 따는 게 가능하니까요. 학생 숫자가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 과목들은 자연스럽게 폐강이 되겠죠. 탐구 영역의 경우 인문계열 학생은 과학 과목을, 자연계열 학생은 사회 과목에 대한 시험 대비를 해야 하지만 선택 과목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학습 부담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통합 과목이랑 선택 과목이랑 난이도 차이가 좀 크거든요. 근데 그럼 대학 가는 건 또 쉬워지느냐? 그렇지는 않아 보입니다. 어제 발표를 통해서 현행 정시 선발 비율 40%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의견을 밝혔기 때문에 여전히 수시 선발 비중이 높습니다. 수시 교과 전형은 내신 성적만을 놓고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이고, 수시 학생부 종합 전형도 갈수록 내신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내신 성적을 받는 게 쉬워진다면 오히려 더 좋은 성적을 놓고 더 치열해지겠죠. 그만큼 수시를 노리는 친구들은 내신 성적을 조금이라도 더 잘 받기 위해서 더 치열하게 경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걱정이 되는 건 사실 현재 중3 학생들이에요. 이 학생들은 기존대로 9등급 체제거든요. 이 학생들이 만약에 재수를 선택하게 되면 수시 전형에서는 9등급 제도에서 내신을 받은 학생과 5등급 제도에서 내신을 받은 학생이 경쟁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물론 단순히 이 등급들을 단순 비교하지는 않겠지만 5등급제로 내신을 받은 학생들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재수를 하게 되면 수시보다는 정시 쪽이 더 유리할 듯해요. 물론 어렵게 공부한 선택 과목을 버려야 한다는 아쉬움은 있겠지만 그래도 학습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통합 과목을 충분히 복습해서 시험을 친다면 현역 때보다는 더 나은 성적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주호 교육부 총리는 당초에 고교 학점제 개편, 대입 방법 개편, 대입 전형 개편 이렇게 예고했었는데 이미 고교 학점제 개편에 대한 내용과 이번에 대입 방법에 대한 개편 내용이 나왔죠. 남은 건 대입 전형 개편밖에 없네요. 수시와 정시의 비율은 기존대로 6대4 정도를 유지하겠다는 내용이 나왔으니까 남은 건 수시를 어떤 식으로 손보겠다, 정시는 어떻게 선발하겠다는 내용이 담긴 발표 정도일 것 같아요. 과거의 교육부 자료와 교육부 발표에 대한 교육계 반응들을 돌이켜봤을 때 모든 학생, 모든 학부모에게 유리하고 칭찬받는 제도는 없어요. 분명 누군가에겐 유리하고 누군가에게는 불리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미 발표가 난, 결정이 된 방향성은 수정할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플레이어는 바뀐 룰에 따라서 경기를 해야 하는 거죠. 룰의 문제점이나 개선은 전문가들한테 맡기고요. 일단 바뀐 룰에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거, 그게 플레이어가 해야 될 일이에요. 아시겠죠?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과 관련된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